별로 안 좋아? 괜찮아. 본 적이 없나? 우리말을 영어로 잘못 옮긴 건 몇 번이야?
오 번.
토미는 가져오지 않았다. 오 번이 왜 잘못됐어?
과거에
Didn't 삼인칭
과거형 그 didn't 뒤에 didn't 뒤에
그, 어...
아, today가 있어요.
어, today 그 오늘 우산 가져오지 않았다. 뭐 괜찮은데 내용은 선생님.
네. 동사 원형으로 안 왔어요.
그렇지. Did가 조동사인데 brought 원형 써주셔야죠. Bring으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틀렸어요? 네. 오늘도 왜 지나간 일이니까 가져오지 않았다. 이렇게 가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사실 여러분 만약에 today 뭐 오늘 가져오지 않았다. 뭐 don't 아니면 bring, doesn't bring 이렇게 가야겠다. 그치? 오늘 가져오지 않았으니까 doesn't bring 이게 정확해. doesn't bring으로 고쳐라. 자, 그 다음에 구 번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알맞은 말 찾는 거죠. 구 번은 답이 뭘까요?
Did did.
음, 그러네요. 그 주연아, 루카스 did his chores 하면 뜻이 뭘까? 루카스는
루카스는 어
음, 뭐 사사로운 일이야. 어제 음, 이거 어떻게 해석해?
어제
Did his chores 하면 어제 그의 일을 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러니까 일을 했다. Jamie does not win 어떤 의미야?
지
게임을 승리하지 않았다. 네. 자, 그 다음에 십 번. 어법상 옳지 않은 거. 어, 이거는 몇 번이 잘못됐을까?
오 번.
오 번이 잘못됐어요.
네.
그러면 gave를 어떻게 고칠까?
Give요.
그렇지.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거 찾는 거야. 어, 그녀가 새로운 스케줄에 대해서 아니 하고 들어가야겠죠. 그럼 뭐가 들어갈까?
Does요.
Does.
십 번 몇 번? 십 번?
집중.
네.
음. 네. 그 다음에 십사 번 갈게요. 대답에 대한 질문으로 알맞은 거 물어봤어요.
네.
근데 no, we didn't라고 한 거죠. 티켓은 다 팔린 거야. 뭐 sold out. 뭐라고 질문했겠어요?
Did로.
어, did로 물어봤, did로 답했으니 did로 물어봤겠죠. 그러면 너 영화 봤어? 물어봤겠죠. 아니, 안 봤어. 그러면 여러분 이건 몇 번이 답이야?
사 번이요.
사 번. Did you watch? 자, 이거는 이제 하나씩 바꿀 거야. 주어진 문장을 지시대로 바꾸자. 한 명씩 시켜본다. 봄이야. 긍정문으로 바꿔봐.
어, 제, 응?
제프리. 이거 뭐 그냥 일단 써주시고.
Jeffrey, Jeffrey play
어. Play에 뭘 붙여야 돼? S 붙여야지. 제프리 plays
the piano.
the piano. 어, 그렇게 가야 돼. 이 번 해봐, 주연아. 의문문.
Does he finish?
근데 왜 does야? Finished가 지금 과거인데.
아,
음. 의문문 어떻게 바꿔야 돼? Finish가 앞으로 못 가잖아. 그러면 did를 써줘야지.
아, did.
Did he 동사 원형 finish the book in a day. 진짜 알겠어? 삼 번 해봐, 성종원. 의문문.
Did she study in Boston three years ago?
좋아. 염경훈 부정문.
어, 어, the library 어, does
Does야 don't야?
does
Does not, doesn't. 그 다음에
doesn't close on Sunday.
close 동사 원형. 어. 그 다음에 진영아 긍정문.
Fred asked the teacher for help.
그렇죠. 프레드는 ask. 긍정문이니까 s 붙이셔야 돼요. 다 보여드릴게요. 다음 확인할게요. 아, 네. 이렇게. 자, 그러면 pass out the front 시험지 앞으로 넘겨.
음.
응. 고쳤어, 다. 고쳐. 시험지 앞으로 넘겨. 아, 그냥 패스, 뒤에 학생이 주면 그냥 주세요.
참,
경훈아, 받아줘. 네. 그냥 줘, 서술해 줘. Thank you. 되셨을까요?
네.
응. 네.
내가 아까 좀 잘못했다.
음. 됐어, 진영아 주세요. 음. 선생님이 오늘 제 시험 보는 친구들 다시 쭉 얘기해 줄게요. 음.
어, 적은 기간을 가지려고 해도 너무 보면 일단은 본교재 있죠. 지금 본교재는 채점을 다 하셔야 되고요. 아시겠죠? 지난 시간에 문제풀이 한 거 한 번만 보자. 어, 선생님이 문제 풀어준 거를 물어볼게, 진영아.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문제를 풀어준 게 몇 페이지를까지 풀어줬었지? 본교재. 본교재 한번 봐줘. 음.
이쪽까지 풀어줬어요.
아, 몇 페이지?
삼십삼 페이지.
아, 그랬어?
네.
아, 네. 오십삼 페이지면 뭐 다 풀어준 것 같은데. 오십삼 페이지죠?
오십삼 페이지요?
아, 삼십삼 페이지?
삼십삼 페이지.
응, 그래. 어, 선생님이 삼십삼 페이지 다 풀어줬었네. 그러면 선생님이 다 풀어준 거고, 지금 여러분들 여기에서 채점을 하셨어요. 채점은 아직 못한 친구도 있지만, 내신 대비 실전 문제에서만 질문을 좀 받겠습니다. 여기에서 내신 대비 실전 문제 일 번부터 삼십삼 번까지. 네, 질문 있을까요? 없어요? 없어. 그러면 딱 어려운 문제, 어려운 문제 딱 세 개 보고 조동사 넘어갑니다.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봅시다. 일단 제일 어려운 문제. 오 점짜리. 이십오 번부터 갈게요. 이십오 번. 주어진 문장을 지시대로 바르게 바꾸지 못한 것. 경훈이는 문제집도 안 펴고 뭐 하고 있니? 네. 일단 이십오 번은 봄이야. 바꾸지 못, 아, 참, 내가 누구 차례니? 성종이 안 시켰다. 성종이 시켰나? 아, 진영이까지. 서준아. 여기에서 바꾸지 못한 게 뭐야? 그 이십오 번.
어, 잘은 모르겠는데 그
네? 이십오 번에 일 번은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 이 번은?
이거는 틀린 것 같아요.
왜 틀려? Read가 지금 평서문이지. 의문문으로 고치라고 했잖아. 그럼 does he read가 틀려? 삼 번은?
삼 번은 맞은 것 같아요.
네. Did he live? 의문문이잖아. 과거니까. 사 번. 부정문은? Doesn't open. 오 번은 어떻게 고쳐야 돼?
He and Fred
오 번은
음.
live.
어, 맞아요. 지금 그러면 didn't leave인데 긍정문으로 바꾸라 그랬죠. 그러면 여기서 바꾸지 못한 게 뭐야? 긍정문으로 바꾼 거 rice. 의문문으로 바꾸라고 해서 does를 앞으로 빼줬고 또 의문문으로 바꾸라고 그래서 did를 앞으로 빼줬고 또 부정문으로 바꾸라 그래서 그 레스토랑은 월요일에는 연다. 또 레스토랑은 월요일마다 열지 않는다. Doesn't 맞잖아. 그치?
오,
그쵸? 그리고 나서 지금 didn't leave for Texas.
오 번.
팀과 프레드는 텍사스를 향해서 떠나지 않았다고? 팀과 프레드는 텍사스를 향해 떠났다. 긍정문으로 바꾼 거야. 그럼 여러분, 여기서 잘못된 거는 뭐 같아?
그 live.
음. 이거 혹시 채점 해보셨어요?
아니요.
아직 안 해봤어? 여러분들 그 내신 실전 문제 있지? 그거 한번 채점해보고 지금 선생님하고 몇 가지 질문 좀 받아드릴게요. 채점부터 한번 하자. 이거는 아니죠. 채점을 음.